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철입니다. 에스유브이 인기가 식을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국내 판매량만 봐도 일 위에서 오 위까지 차량 중 세단이 단 한 대도 없을 정도입니다. 포터를 제외하면 에스유브이와 알브이가 상위권을 모두 차지하고 있죠. 스타일 또한 두 가지 방향이 인기를 얻고 있는데 스포츠카의 감성을 대체하는 쿠페형 에스유브이들이 나오면서 프리미엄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고, 한편으로는 오프로더를 표방하면서 도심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산타페처럼 각진 형태의 에스유브이들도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중적인 off-roader 차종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대중적인 off-roader 중 국내에도 판매하고 있는 대표 모델에는 지프 랭글러와 포드 브롱코가 있습니다. 두 모델 모두 정통 off-roader답게 body on frame 방식을 적용하고 파트타임 사륜은 물론 풀타임 사륜도 제공하며 도심형 에스유브이들과 달리 접근각과 이탈각이 커 오프로드 주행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아이코닉한 지프 랭글러의 스타일이나 과거 브롱코의 디자인을 재현한 레트로 스타일 포드 브롱코 또한 디자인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죠. 대중적인 가격대의 off-roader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하는 모델이 있는데요. 바로 토요타 포러너입니다. 이름처럼 포러너는 팔십사 년 일 세대부터 후륜 기반의 사륜 구동을 전 trim에 기본 탑재하였고 정통 오프로드로 개발된 차량은 아니지만 오프로드 성능에서 각광을 받았습니다. 삼 세대 모델부터는 토요타에는 많은 에스유브이 라인업이 있었기 때문에 포러너는 오프로드 성능을 중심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출시한 오 세대부터는 북미 시장 전용 모델로 변화하였고 다양한 버전과 티알디 오프로드 trim을 통해 오프로드 성능을 더욱 특화한 모델들을 추가하였고 on-road 성능을 두루 갖춘 오프로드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 포러너가 십오 년 만에 대형화된 차체와 오프로드를 지향하는 터프한 디자인, 다양한 장비를 갖추고 나타났습니다. 북미에서 인기가 급상승 중인 포드 브롱코를 잡기 위해 다양한 면에서 절치부심했는데요. 토요타 포러너의 특징 세 가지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동급 유일의 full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적용된 점입니다. 토요타는 하이브리드라는 powertrain 장르를 최초로 만든 브랜드답게 많은 차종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Body on frame 타입의 풀타임 사륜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오프로드 지향 차량의 특징이죠. 그런데 이런 차량들은 대부분 대배기량의 가솔린 엔진이나 터보 엔진, 높은 토크를 갖춘 디젤 엔진을 주로 많이 적용하고 있죠. 파워풀한 성능은 좋지만 지프 랭글러도 그렇고 포드 브롱코 또한 연비에서 우수한 차종은 결코 아닙니다. 지프 랭글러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는데요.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랭글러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개발되었고 이십삼 년형 기준 국내에서 구천칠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했었습니다. 이십사 년형은 인증 전이고요. 전기차 충전기를 이용해 충전을 하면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를 전기차처럼 운행이 가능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분명 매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충전이 필요 없는 풀 하이브리드 차량과는 사실상 다른 개념이고 전기차 충전이 불편해서 하이브리드 차량을 사는 많은 분들에게는 선택받지 못하는 장르죠. 가격 또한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모델 대비 높은 것이 단점입니다. 브롱코의 경우도 하이브리드가 개발 중이라는 소식은 있지만 현재는 가솔린 엔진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토요타는 육 세대 신형 포러너의 최고 출력 이백칠십팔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내는 이 점 사 리터 아이포스 가솔린 터보 엔진의 팔 단 자동 변속기 조합을 기본으로 최고 출력 삼백이십육 마력, 최대 토크 육십사 점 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내는 파워풀한 이 점 사 리터 가솔린 터보 기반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도 적용하였습니다. 하이브리드이지만 높은 합산 출력과 토크, 그리고 신형 티엔지에이 F 플랫폼을 적용하면서 강화된 프레임으로 인해 약 이천칠백이십 킬로그램까지 견인이 가능합니다. 토요타가 대표 경쟁차로 지목한 포드 브롱코에는 아직 없는 강력한 full hybrid powertrain이 포러너의 강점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오프로드다운 강인한 내외부 디자인과 동급 최강 장비의 적용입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전장 사천구백오십, 전폭 천구백칠십육, 휠베이스 이천팔백사십사 밀리미터로 대폭 커졌습니다. 팔각형을 반으로 가른 듯한 형상의 전면부 그릴은 토요타 영문 레터링이 적용되어 rugged한 느낌을 주고 high mounted air intake, 즉 A 필러를 따라 높게 설치된 공기 흡입구는 마치 강력한 도강 성능을 보여줄 것만 같은 느낌이죠. 무려 삼십삼 인치에 이르는 all-terrain 타이어는 어떤 지형이라도 가뿐하게 달릴 수 있을 듯 강인한 모습입니다. 차체는 길어졌지만 보시는 것처럼 범퍼 접근각이 삼십이 도이고 앞바퀴 부분은 범퍼 돌출 부위를 최소화해 모든 것이 오프로드 흉내만이 아닌 진정한 험로 주행을 위해 디자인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야간 사막 주행 등에 대비해 다양한 추가 searchlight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후면부 또한 최대 이탈각 이십사 도를 위해 뒷범퍼가 최대한 후면 위로 올라온 것이 보이시죠? 또한 포러너의 시그니처 중 하나인 power rear window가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국내에도 tailgate 전체가 아닌 window만 열리는 차종들이 있었는데 언젠가부터 원가를 이유로 삭제되었습니다. 포러너는 후면 window만 열리는 수준이 아니라 전동으로 열리는 방식으로 기존 모델에서도 각광을 받았던 아이템입니다. 오프로드 주행 시 후면 window도 열면 간단하게 더 개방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고 간단한 짐을 넣을 때도 간편하죠. Wrap over quarter glass도 특징인데 보시는 것처럼 측면 마지막 창문이 roof까지 살짝 올라갔고 이번 세대에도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오프로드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 두툼한 블랙 high glossy 패널이 적용된 over fender도 적용되었습니다. 블랙 over fender가 사막을 연상케 하는 차량 색상과 상당히 잘 어우러지죠. 편의장치도 빼놓지 않았는데요. 날씨에 관계없이 시야 확보를 해주는 디지털 센터 미러도 적용되고 frame body 차량답게 높은 지상고 때문에 승하차가 불편할 수 있어 전동 side step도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실내의 경우는 다양한 시트 구성이 돋보입니다. 직물, 가죽, 소프텍스 등 신소재 재질을 선택할 수 있음은 물론 military 느낌을 가미한 camo 패턴이 적용된 시트도 있어 다양한 마니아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 열은 기본적인 folding은 물론 더블 folding까지 지원해 오염된 장비나 크고 무거운 장비의 적재가 용이하죠. 삼 열 칠 인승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센터 모니터는 팔 인치 기본 적용에 고급형은 보시는 것처럼 십사 인치의 대형 센터 모니터가 적용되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에이치유디 등 최신 장비는 모두 채택하였습니다. 편리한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 차량 주변부를 지속적으로 보여주며 안전한 오프로드 주행을 도와주는 쓰리디 multi-terrain 모니터도 있습니다. 오프로드 주행은 노면 상황 등 주변 시야 확보가 관건인데 자신있게 주행이 가능해 보이죠? 다분히 기계적인 느낌의 인테리어는 동승석 탑승자를 위한 고무 처리된 손잡이와 다이얼부의 나사 모양 장식, 티알디 trim의 오렌지 포인트와 토요타 레터링이 큼직하게 장식된 동승석 대시보드가 인상적입니다. 열네 개의 제이비엘 프리미엄 오디오도 적용되었는데 여기서 재밌는 기능이 나오죠. 센터 스피커는 분리되어 야외에서 블루투스 스피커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오프로드라고 해서 ADAS 기능도 소홀히 하지 않았는데요. 다양한 ADAS 기능이 들어간 토요타 Safety Sense 삼 점 영이 적용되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향상된 오프로드 기능입니다. 신형 이 세대 body on frame 플랫폼에 눈에 보이지 않는 강화된 강성은 물론이고 전륜 더블 wishbone, 후륜 multi-link를 적용해 다양한 노면 적응은 물론 on-road의 승차감도 향상시켰고 삼십삼 인치 대형 all-terrain 타이어도 적용하고 trim에 따라 빌스테인 쇼크, 폭스 쇼크 등의 특화 쇼크 업소버를 적용해 다양한 노면에서 최적의 충격 흡수력을 발휘합니다. 오프로드에서 저속으로 크루즈할 수 있는 crawl control 기능도 채택했고 stabilizer bar disconnect 시스템 또한 적용되어 있는데 쉽게 stabilizer를 분리시키는 버튼이 있어 이 기능을 사용하면 바위 같은 고저차가 심한 지면을 주행할 때 좌우 타이어를 노면에 최대한 밀착시킬 수 있습니다. 험로 주행을 위해 차체를 높인 리프트 서스펜션도 적용되고 사륜 파트타임은 물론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풀타임 사륜도 제공합니다. 최대 삼십이 도 접근각, 최대 이십사 도 이탈각을 자랑하는 앞뒤 범퍼의 형상도 특징이죠. 어떠신가요? 토요타 포러너, 포드 브롱코의 레트로 디자인도 매력적이지만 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높은 성능과 다양한 오프로드 특화 기능, 경쟁차를 압도하는 장비 등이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토요타가 포러너 같은 특화 모델도 국내 출시하기를 기대해봅니다. 여러분들은 포드 브롱코, 지프 랭글러, 토요타 포러너 중 어떤 차종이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근 전기차의 인기가 하락하면서 이브이식스 등의 모델을 파격적인 가격에 구입 가능한 리스, 렌트 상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렌토 카니발 같은 하이브리드 차량의 장기 렌트 견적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조건에 신차를 구입할 수 있을지 고민이시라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전화주시면 내 상황에 맞는 차량 옵션 추천과 합리적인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꼭 비교해보시길 바라고요. 영상에서 보신 차량 외에도 빠른 출고 차량, 할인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를 누르면 나오는 네이버 카페를 가입하시면 가장 빠르게 최신 할인 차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무철이었습니다.